노조를 무력화시키기 위한 방법들은 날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젠 대놓고 현금을 쥐어주면서 노조 탈퇴를 종용한 사업주도 나타났습니다. 엘지 유플러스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파업과 고공농성 끝에 얻어낸 단협을 무력화시키기 위해 사장이 동원한 돈은 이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 성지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엘지 유플러스 분당 고객서비스센터에서 일하는 손모 씨는 지난달 이백만 원도 되지 않는 월급을 받았습니다. 올해 초 파업을 마치고 업무에 복귀하자 회사가 파업에 참여했던 노조 조합원을 대신할 신규 인력을 잔뜩 뽑아놓았고 업무의 상당량을 도급에 넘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십 일 길었던 파업과 적어진 월급 탓에 생활고가 고민이던 노조원 여섯 명을 사장 김모 씨가 불렀습니다. 사장 김 씨는 노조원들에게 다시 도급으로 일하면서 더 많은 돈을 벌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도급 계약을 체결하고 노조를 탈퇴하면 이백오십만 원을 지급하겠다고 했습니다.
회사에서 너희들한테 마지막으로 해주는 최고의 조건 그거다, 혜택이다 그러면서 그 대신 뭐 노조는 탈퇴해라 이렇게 얘기를 분명히 그건 저한테 했거든요. 뭐 다른 조합은 어떻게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저한테는 일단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엘지 유플러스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속해 있는 희망연대 노조는 어제 김모 사장의 부당노동행위를 성남고용지청에 고발했습니다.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은 사업주가 고용관계에 대해 노동조합 가입 여부를 조건으로 삼거나 노동조합 활동에 지배 개입하는 행위를 부당노동행위로 규정합니다. 김 사장으로부터 노조 탈퇴를 종용받은 여섯 명의 조합원 중 손모 씨와 정모 씨는 노조 탈퇴를 거부했지만 노조를 탈퇴한 다른 네 명에게는 탈퇴 다음 날 바로 약속한 돈이 입금된 것으로 전해집니다. 지난해 사월 노동조합을 결성한 엘지 유플러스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십일월부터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원청의 사용자성 인정과 임금체계 개편을 요구하며 고공농성까지 벌인 노조는 투쟁 끝에 올 오월 임단협을 체결했습니다. 임단협 체결에 따라 엘지 유플러스의 노동자들은 주말 휴일 노동에 대한 추가 수당 지급과 소정 근로시간 내에 최대한 업무를 할당받아 처리할 수 있도록 업무 프로세서를 개선하겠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도급기사로 돌아갈 것과 노동조합을 탈퇴하라는 사측의 회유는 단협 체결 이전으로 고용 형태를 되돌리자는 제안인 셈입니다. 노조 조합원 손모 씨는 노조에서 탈퇴해 도급기사로 돌아가면 당장 지금보다 좀 더 많은 급여를 받을 수는 있지만 고용의 안정성이 현저히 떨어지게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어쨌든 이게 개인 도급으로 가면 어떤 사 대 보험이나 뭐 어떤 사고 나서 다쳤을 때 받는 그 산재 같은 거 이런 것도 못 받죠. 그리고 또 고용에 대한 불안, 고용 안정 그런 게 되게 불안이죠, 나가면.
분당 고객센터가 실제로 노조 탈퇴를 종용하고 단협을 부정했는지 확인하기 위해 센터를 직접 찾았지만 김모 사장은 휴가를 떠나 자리에 없었습니다. 국민티비 뉴스 성지훈입니다.